멀리서 대구, 경북 전체 멀리서 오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날씨가 추운 날 했다고 기자님이 그러시는데 어, 이런 날 해야 되겠죠. 날씨 추운 날. 어, 다음은 음, 단체 일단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여성단체연합 강혜숙 금박은주 대표님과 회원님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경주 다음 성폭력 상담소 신현정 소장 외 경북 상담소 시설협의회 이십 명의 소장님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경, 경북하고 경주시 단체 소개는 제가 빠르도록 진행을 하겠습니다. 경북노동인권센터 권영국 센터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순옥 민주노총 경북 부본부장님 함께하십니다. 전국 여성노동조합 대구 경북지부 지부장님 외 그 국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의, 정의당 경북도당 박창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노동당 경주당원 모임 최상분 당원 함께하고 계시고요. 민중당 경주시 위원회, 위원회에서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경주환경운동연합 이상홍 사무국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참교육, 참교육학부모회 경북지부 사무국장 정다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주당 경북도당 여성위원회에서 세 분이 오셨습니다. 안강 참, 안강 참소리 시민모임 부대표이신 이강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경주 여성노동자의 윤명희 대표님 오셨습니다. 또한 그 경북상담소 시설협의회 사십일 개소가 연명을 해주셨고요. 전국 성폭력 상담소 협의회 백삼십 개소가 연명을 해주셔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이천십팔 년 초기에는 그 서, 변호, 그 서지현 검사죠. 갑자기 잊어버렸네요. 검사가 미투로 시작한 이천십팔 년은 우리 역사 속에 굉장히 격변하는 그 시기였다면 이천십팔 년도에 그 서지현 검사 미투로 시작해서 또 예술계 미투, 또 스쿨 미투 여러 곳에서 이제 미투가 터져 나오고 있었는데요. 이천십팔 년 말에 스포츠계 미투를 시작으로 어, 한수원의 이런 사건이 터져 나왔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놀라움을 금치 못할 사건들이 알면서도 방치했던 사건들이죠. 그래서 어, 구호 하나 외치고 발언, 첫 번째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구호를 하면 뒤에 실시하라라든지 구호 두 번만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수원 내 성폭력 문제에 대해 특별 실태조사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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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수원은 직장 내 성희롱을 폭로한 사건과 관련해 가해자를 엄중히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예, 두 번씩만 해주십시오. 예, 어, 이렇게 알고도 방치한 한수원의 책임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번 기자회견을 우리 함께 마련해 주신 어, 대구 경북 여성단체연합 강혜순 대표님으로부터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 새해 벽두는 안태근 사건으로 열었습니다. 그 사건이 터졌을 때 우리는 가장 출세했다는 검사조차도 성폭력 피해를 경험하는구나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 벽두는 우리 온 국민의 스타 선수가 성폭력 피해 경험을 드러냈습니다. 이 조재범 사건을 통해서 우린 또 한 번 온 국민이 알고 있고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언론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폭력과 성폭력에 시달렸다라는 것을 보고 대체 가해자들은 얼마나 어마어마한 권력이 있길래 저렇게 행동을 하나 또 한 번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한민국에 사는 여성들은 소위 말하는 출세를 하더라도 결국은 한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여성 몸뚱이로 환원되는 반인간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현실인데도 불구하고 촛불로 탄생한 정부는 가해자 편을 들었기에 우리에게, 여성에게 국가는 없다라는 분노심에 휩싸여 촛불 집회 일 년에 이어서 이천십팔 년을 길거리에서 일 년을 보냈습니다. 성폭력 범죄는 재범률이 가장 높은 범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한 성폭력 범죄자를 한수원은 알고도 축구 감독으로 임명했습니다. 재범이 충분히 예상되는데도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한수원 역시 굉장히 남성 중심적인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간부에 의한 여성 노동자에 대한 성폭력이 하나하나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여성들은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성폭력에 의해서 학습할 기회, 운동할 기회, 노동자의 권리를 놓치지 않겠다고, 더 이상 이러한 사회에서 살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한수원은 공기업으로서 성폭력 가해자를 축구 감독으로 임명한 책임자에 대해서 책임을 분명하게 물으십시오. 그리고 여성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성폭력 가해자에 대한 엄중한 처벌과 피해자 보호를 확실하게 하십시오. 이러한 성폭력 문제를 드러내고 시정하기 위해서 한수원 내 성폭력 문제 전수조사를 하루속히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조치를 단계적으로 하지 않을 때 우리는 이 바람 부는 간포 한수원 앞에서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기자회견을 할 것이고 반드시 그 결과를 우리는 이뤄낼 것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수원은 성폭력 문제 전수조사를 실시하라.
예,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그 성평등 노동 현장에서 일하는 정말 반인권적인 여성들이 많습니다. 어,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정말로 전수조사 실시하고 사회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노동인권센터 권영복 센터장님으로부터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어, 대단히 부끄럽습니다, 사실. 어, 이 땅에 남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 요 근래 제가 부끄러운 적이 없습니다. 숨겨져 있던 범죄들이 어, 성을 이용한, 권력을 이용한 차별적인 학대가 우리 사회 모든 분야에 걸쳐서 퍼져 있음을 이번 사태를 통해서 또다시 알게 됩니다. 어, 걱정했습니다. 경주에서 혹시 어떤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한수원에서 예, 여자 축구단 성폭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성폭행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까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어, 이 성범죄의 전력이 있는 감독을 알면서도 한수원이 채용을 했다는 얘기를 듣고 어, 매우 심각한 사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수원이 지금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자회견 한다고 하니까 뒤에 보시면 바리케이트를 쳤습니다. 과연 한수원이 사태를 해결할 능력과 의지가 있는지 물어야 되겠습니다. 은폐하려고 하는데 급급해 있습니다. 특히 성폭력 사건이 터지면 피해자들에게 압력을 가해서 각성시키겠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묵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수원 내에 회사 간부들이 신입 여사원들을 성희롱 성추행했다는 사실 또한 폭로되었습니다. 우리는 권력을 이용한 이러한 성범죄에 대해서 이제 피할 길이 없어졌습니다. 한수원 자체 조사로 진실이 밝혀지지 않을 것임은 명백합니다. 남성 위주의 수사기관에서 제대로 수사할 수 없음은 분명합니다. 국가인권위가 전수조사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모든 성범죄에 대해서는 젠더 전문가가 포함된, 특히 여성 성범죄 전문가가 반드시 포함된 이제 특별조사팀이나 조사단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진상이 제대로 규명되고 이 차 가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것은 새로운 조사 기구가 만들어져야만 가능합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서 한수원 마찬가지입니다. 특별조사부, 젠더 전문가가 포함된 특별조사부를 만들어서 처음부터 다시 조사하십시오. 그리고 공개해야 합니다. 더 이상 바리케이트 치고 은폐하면 한수원은 직탄을 면치 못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해 두는 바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발언 잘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공기업에서 이런 큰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은 그 책임자를 꼭 처벌을 해야 됩니다. 뉴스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축구협회에서는 한수원의 얘기를 했다. 한수원은 그런 사실 들은 적 없다. 서로 그러니까 떠넘기기식입니다. 이렇게 구호 한번 외치고 다음 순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수원은 성범죄 전력 있는 감독 선임 강행한 사유를 밝히고 공식 사과하라! 한수원은 이번 사태 해결을 위한 외부 젠더 전문가를 포함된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성평등한 조직 문화를 마련하라!
예, 추운데 기자님들도 고생 많으시고요. 마지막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정당에서도 많이 참석을 하셨는데요. 그 정의당 경북도당 박창호 위원장님 모셔서 또 당에서 여러 가지 해결책을 위한 노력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의당 경북도당 위원장 박창호입니다. 심선희 선수의 용기 있는 폭로로 심석희, 제가 스포츠를 잘 몰라요. 그 심석희 선수의 용기 있는 폭로로 체육계 우리 금메달 지상주의, 성적 지상주의, 그, 그 체육계의 민낯이 낱낱이 폭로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한수원에서도 어, 성폭력 전력 있는 감독을 선임했고, 또한 직장에서 그 여직원에 대해서, 어, 여성 직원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만연했다고 하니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직장 내 성폭력, 성희롱, 특히 체육계에서의 성폭력은 지위를 이용한, 권력을 이용한 권력형 성희롱, 성폭력이라는 데 대해서 더 심각하다 생각합니다. 어, 정치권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입법도 하고 많이 나서야 됩니다만 아직까지 그런 점이 좀 적다는 데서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정의당도 열심히 나서서 특히 그 피해자분들하고 적극 연대하고 그 직장 내에서의 체육계 등에서의 성희롱, 성폭력이 재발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런 그 성폭력 사태를 방지하고 하려면 좋은 법이 또 만들어져야 되겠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체육계 미투 관련해서는 성폭력 사건뿐만 아니라 구타, 뭐 이렇게 폭행 사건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사회적인 시스템을 좀 바꿔내서 이런 사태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그 기자회견문은 그 대구 경북 여성단체연합 또 포항여성회 대표이신 금박은주 포항여성회 대표님과 경상북도 상담소 시설협의회 윤정숙 총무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성범죄 전력 있는 감독 선임 강행하고 직장 내 성희롱 사건 무마한 한수원을 강력히 규탄한다. 이천십구 년의 시작과 함께 빙상계 성폭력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면서 체육계 성폭력 폭로로 이어지고 있다. 이런 가운데 경주 한수원 여자축구단 감독의 성폭력 문제와 한수원 내 직장 내 성희롱을 폭로한 미투 선언과 관련해 한수원을 강력히 규탄한다. 무엇보다 성범죄 전력을 알고도 한수원 여자축구단 감독을 선임한 한수원은 즉각 사과하고 감독 선임을 강행한 경위를 밝혀야 할 것이다. 보도에 따르면 한수원 여자축구단의 A 감독이 일부 선수에 대한 성폭력 사건으로 물러났다는 폭로로, 폭로가 터져나오면서 한국여자축구연맹이 뒤늦게 진상조사를 조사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문제가 된 축구 감독은 일부 선수에 대해 지속적으로 성폭력을 자행했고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구단에서 지난 시즌 도중에 감독을 해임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한수원은 한국여자축구연맹에 성폭력 가해 사실을 알리지 않고 개인적 사정으로 해임한 것으로 처리하는 등 성폭력 사건을 외부에 알리지 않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런 상황에 피해 선수에 대한 보호와 이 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대책 마련은 기대할 수조차도 없을 것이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한수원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일월 십육 세 이하 여자 축구 대표팀 감독 시절 성희롱으로 해임된 사실을 알고도 A 감독을 한수원 여자축구단 감독으로 선임했다는 점은 충격적이다. 보도에 따르면 한수원 채용 담당 실무자가 전임 지도자를 관리하는 대한축구협회 기술연구팀에 문의했고 연구팀은 성추행으로 해임됐다고 알려줬다고 한다. 한수원이 선임 과정에서 성추행 전력을 몰랐다는 것과 달리 그 사실을 알고도 채용 강행했다는 것은 한수원이 성폭력 문제를 지나치게 안이하게 대처하고 있다는 반증이다.
한수원의 성폭력 사태에 대한 이런 태도는 지난 이십삼 일 한수원 여성 노동자의 미투 선언으로 다시 한번 입증되고 있다. 피해자는 한수원 간부 세 명에게 위력에 의한 직장 내 성폭력을 당했다고 폭로했다. 사회 초년생이었던 그녀에게 한수원 간부들은 오빠가 다 책임져 줄게. 내가 노무 담당자니까 노조위원장한테 말해서 네 회사 생활 편하게 해줄게 등 직위를 이용한 전형적인 직장 내 성희롱을 자행했다. 또 불쾌한 신체적 접촉을 시도하는 성추행을 당한 것으로 확인됐다. 사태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한수원은 과연 무엇을 하였는가? 경악을 금치 못한다. 대한체육회 스포츠인권센터 신고 처리 현황에 따르면 최근 오 년 동안 접수된 폭력, 성폭력 사건을 보면 가해자가 영구 제명을 받은 비율은 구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 오히려 국내에서 영구 제명됐지만 감독, 어, 지도자로 복귀하는 경우도 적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이제 성폭력 가해자에 대한 무관, 무관용 원칙은 지켜져야 한다. 최근 체육계 미투 폭로가 이어지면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역대 최대 규모의 실태조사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우리는 국가인권위원회의 체육계에 대한 실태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여성가족부에서도 한수원에서 발생한 직장 내 성희롱 사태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면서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마지막은 두 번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국가인권위는 역대 최대 규모의 체육계 내 성폭력 실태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철저히 진상규명하고 한수원 여자축구단 내 성폭력 문제에 대해 특별 실태조사를 실시하라. 하나, 한수원은 여자축구단 성폭력 피해를 제대로 보호하고 이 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라. 한수원은 직장 내 성희롱을 폭로한 사건과 관련해 가해자에 대해 엄중히 처벌하라. 한수원은 미투 선언을 한 피해자를 보호하고 이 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라. 하나, 한수원은 성범죄 전력이 있는 감독 선임을 강행한 사유를 밝히고 공식 사과하라. 하나, 한수원은 여자축구단 성폭력 문제와 직장 내 성희롱 사태 해결을 위해 외부 전, 젠더 전문가가 포함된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성평등한 조직 문화를 마련하라. 우리는 제이의 한수원 여자축구단 성폭력 문제와 직장 내 성희롱 문제가 발생하지